지금 오늘 연결해서. 너는 왜 거기 있어? 너 같이 볼래?
TV TV 보는.
어? 안 보여.
지금 아침 한 개 남았네. 내일 거, 그치?
응.
뭐 정리하고 양치?
여기다가 스톤을 꽂는 건데 인피니티 건틀렛도 거기에다
응. 트리네, 트리.
응, 스톤을 꽂는 거야. 별 대신.
아, 이건 여유분이야?
여분이야. 여분이 있어, 정품. 정품 이건 작품이었어, 작품.
응. 양치나.
이제 스케일트 목토를
세수하고. 우리 소윤이 어제 씩씩하게 포장했지? 스티커 붙일 거예요?
배터리가 열리는데.
잘했어. 이제 소연이도 두 번 자면 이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갖고 오겠다.
엄마도 이거 있네. 엄마도 이거 있네.
어. 소연이랑 머리 좀 묶자. 물어보세요. 어?
거기다!
아, 잠깐.
거기다! 나는 둘다. 그만
어? 그만 먹어.
대책에다.
재채기 했어? 콧물 나와?
응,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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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계속 해도 해.
계속 계속해?
응.
뭐를 계속 계속해?
너희 계속 해줘. 머리 계속 해줘.
계속 계속 가라고?
일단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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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계속 계속 하면 늦어, 소연아.
주장 그래도,
오늘 빵빵이 타고 누가 오지?
말든쟁이.
마이 선생님 오지.
응, 요다남전이는,
윤전 선생님 다음에 온대. 가자.
예!
양치하고 가, 이노야.
응.
응, 가자. 소연이 그거 놔두고 가야 돼. 어. 놔두고 와, 소연이가. 어디에 놔둘 거야, 소연이?
응, 침대 위에.
얼른 갖다 놓고 와.
박스. 박스. 야, 어디 박스. 왜 얘는 다리가 없어?
<laughs> 그 다리가 아니라 발 있잖아. 일로 와. 일어나, 소연아. 놔두고 왔어, 초코?
응. 저기 샀었는데, 얘는 없을 것 같아.
소연이 13분이다. 소연아, 치워서 써놓고. 너 치워. 오빠 안녕. 주연이 뭐 기다리고 있대.
됐나? 근데 왜 이거 사장님?
응, 선생님 거야.
엄마 집에서 딸기 먹었는데?
맛있어. 이거 숟가락 할까? 숟가락 사실 필요 없어. 잘랐지? 이것도 이걸로 쭉 한번 잘라봐. 나는 얼마 전에 엽떡 먹고 싶어서 또 시킬까 하는데 살. 대박. 쌤, 그거 누구 갖다 주고 올 거야?
더 더웠다.
정오빠 집에 갖다 주고 오자. 그치.
왜 움직이고 더 귀여워.
봐봐, 움직이는 게 더 귀여운지 안 귀여운지.
됐다, 소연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소연이다.
소연아?
이야.
맛있어. 또 까.
아, 싫어, 안 돼. 이것도 엄마가 가져.
그럼 먹어, 그러면. 엄마 깎여 소연이 먹어.
아, 내가 이제.
아, 소연이 할 거야? 오케이. 귤 까는 거 재밌어?
응. 또 다음에 또 주다도
응.
힘들게 5개 다 줘.
응. 알겠어. 그 두 개 까고 먹어.
응, 응.
왜 카메라 의식해? 됐다.
아, 싫어, 안 돼, 오빠 안.
오빠 가버리잖아.
오빠 가.
오빠 왜 가라 해?
나랑 오빠 희하니까.
왜 싫어?
아, 꼬집으니까.
오빠 꼬집었어?
응.
왜 꼬집어?
왜 자꾸 아니고 엄마도.
<laughs> 왜 자꾸 안 울고 엄마 쫓아다니냐고.
아, 칼 따뜻따뜻 너무 신나.
맞아. 엄마 주방에 있을 때 오면은 칼 위험하지.
태.
오빠 뭐해?
오빠, 봄보.
응. 오빠 공부하지. 귤을 5개나 먹어.
오빠 침지.
오빠.
아, 아파.
소윤 어디 아파?
아구가 아파.
거기 아니고 응아 나오는데 아프잖아, 똥꼬. 소윤 엉덩이에 그러면은 약 바를까?
아니.
그러면은
엄마는 어디 어디 찾아봤어?
엄마 구석지. 응? 소윤아, 엉덩이 약 바르자. 그럼 안 아플 수 있어.
여기 있지 않을까?
바를까?
응.
아니.
그럼 어떡해?
바지에 묻으면 어떡해?
바지에 묻으면은 빨면 되지.
창피하면 어떡해?
창피해?
응.
창피해? 안 창피해. 엄마가 얼른 발라줄게. 안 해? 싫어?
바지 벗고
준이 많이 아파? 어떡하지? 물 마시면 괜찮아진대? 응.
아, 이거 봐, 귀엽지? 이거를 봐봐.
응.
그냥 좀 수동이긴 한데 봐봐. 너도 오빠한테 던져! 다 먹을 거야. 노래 실컷 부르고 나오셨어요?
네.
우리는 금방.
맛있는 우주입니다.
어때? 맛있어?
다 먹었었어야 돼?
응? 응. 안 먹였어. 아니.
맛있다, 나다.
맛있어?
아, 뜨거!
호해서 먹어.
사나이는 후 안 해.
나 사나이 아니야?
음.
어때? 맛있어?
이렇게 해서 먹어도 돼.
아빠 그렇게 먹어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먹어도 돼.
아빠 저기 있었다.
응.
엄마, 나는 요새 붕어빵 사 먹어.
붕어빵?
응, 응, 응.
어딨어? 붕어빵 파는 데가 어디 있어?
아!
그 오락실 쪽에 있대.
아, 맞아. 그때 엄마가 사왔던 붕어빵 거기서 샀는데. 2개 1,000원이지? 맞아?
응, 응.
오라지 파는 거 맞지? 슈크림이랑
팥.
팥이랑.
그러니까 거기서 거의 사 먹어. 오락실 싸구려.
맛있어?
공짜 있어가지고 그 공짜 해봤는데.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
아, 안 되겠다.
아니야, 아니야, 이누야. 그렇게 하나씩. 엄마가 이렇게 해줄게.
아, 먹고 싶은데 계속.
엄마 나 정말 볼게. 엄마.
주머니 있어? 그거 주머니 아닌데?
아, 허인우 다 써야 된다고?
뭐야?
응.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주머니 아닌데.
어, 이거 반대로 했다, 이거. 3, 4번. 5, 6번.
해고도!
아, 헬리콥터가 아니고 비행기.
비행기!
끝.
이제 내가 이거 거야. 아빠 이거 두 번 들고 있다. 내가.
얘한테 읽어줘, 소연이가.
응? 응애 이거 뭐야?
짜장면.
응? 응애 이거 뭐야? 뭐야? 응애 이거 뭐야?
짜장면.
응? 응애 이거 뭐야?
소방차.
응애 이거 뭐야?
구급차.
이제 아빠가 이거.
그만 읽어.
한 번만 더.
그럼 아까 목 아파 이제.
한 번만.
엄마한테 읽어달라고?
아빠가 이거
힘차게 페달을 밟으며 싱싱 달려가는.
이때.
이때 어제 봤던 거?
응.
이거 볼 거야?
응.
저희 몇 개 볼 거야? 쉬 한번 하고 와.
하나 멈추고. 엄마 치지 마.
어.
피 아닐 거야.
아니야, 너 쉬하고 와, 빨리. 엄마 안 틀게. 빨리.
치지 마.
어.
어.
엄마 같이 가, 그러면. 내가 틀까 봐. 못 가. <laughs> 쉬 안 한대.
마. 알다.
다 했어?
응.
자. 바지 입어. 이거야.
이거 인호 거야.
이노 거야? 이거는 너 거야.
감사합니다.
이모가 꼭 오늘 줘야
감사합니다.
아, 진짜?
됐었어. 꼭 줘야 됐었어.
나는 오늘 주고 아니었는데 크리스마스에
저도요, 저도요.
꼭 줘야 됐었어?
줄 거야.
네.
나는 크리스마스 때 줄게.
어?
이거 크리스마스 때 줄게.
어, 크리스마스 줘.
성준아, 별건 아니지만 좋아했으면 좋겠어.
얘 편지만 홍보 쓴 거야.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요.
이거는 이노 형아가 준 게 아니라 이모가 준 거야.
해야지. 어, 이것도 이모가 준 거야.
<laughs>
뭐 사러 왔어?
<laughs> 감사합니다 해야지.
나 이거
감사합니다.
네, 카드 한번 해주세요. 이 카드 빼셔도 돼요.
두 개 있지?
두개 맞아?
어, 그건 사은품 받았어.